말 한마디에 천냥 빚도 갚는다. 오랜 세월 우리 어른들이 입버릇처럼 해온 말입니다. 그런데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은 갚을 수 있어도 말 한마디로 평생 인연을 잃는 일도 있다는 걸 우리는 종종 잊곤 합니다. 노년기에 접어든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마주합니다. 젊을 때는 말로 사람을 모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말 때문에 사람이 멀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나이 들어서는 듣는 귀가 예민해지고 마음은 쉽게 상처받으며 관계는 더 조심스럽기 때문입니다. 내가 괜히 저 말을 꺼냈나? 그 말 때문에 사이가 어색해진 걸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스칠 때가 있습니다. 대화가 끝난 뒤에도 계속 마음이 쓰이고 돌아서는 뒷모습에서 무언가 어긋난 기류가 느껴졌다면 아마도 말 한마디가 그 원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은 의도가 아니라 결국 상대의 마음에 어떻게 남느냐로 평가됩니다. 좋은 뜻으로 한 말이라 해도 듣는 사람이 상처받았다면 그건 이미 관계에 금이 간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 균열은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말을 아무리 사과해도 그 기억은 오래 남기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자연스럽게 말이 많아집니다. 살아온 세월이 많고 경험이 풍부해졌으며 하고 싶은 말도 그만큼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가 맞다, 이제는 내가 말할 차례다라는 생각이 무의식 중에 깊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말을 멈추는 게 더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관계가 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말수가 많아질수록 주위가 조용해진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주변 사람들은 점점 듣는 걸 피하게 되고 말 많은 사람을 피곤하게 느낍니다. 결국 말이 많아서 오히려 고립되는 모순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말은 많을수록 소중하지 않습니다. 지나친 설명은 진심을 흐리게 하고 반복되는 말은 신뢰를 갉아먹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반복해서 같은 말을 한다면 처음엔 걱정으로 받아들이던 것도 나중엔 간섭이나 통제로 들리게 됩니다. 친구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화가 늘 자기 이야기 위주이고 남의 이야기를 덮어버리는 말투라면 누구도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말이 관계를 가깝게 하는 도구라면 동시에 관계를 무너뜨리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그 한마디의 무게는 젊을 때보다 훨씬 더 큽니다. 똑같은 말이라도 누가 어떤 표정으로 어떤 상황에서 하느냐에 따라 그 의미는 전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노년기의 말은 설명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긴 문장이 아니라 한 줄의 진심이 중요합니다. 말의 양을 줄인다고 해서 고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말을 줄이는 사람일수록 조용한 품격이 느껴지고 신뢰가 쌓이며 끝까지 존중받습니다. 조용히 듣고 짧게 말하며 필요한 순간에만 입을 여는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성숙하다는 인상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의 기술입니다. 혹시 최근 누군가와 멀어졌다면 혹은 대화 후 후회가 남았다면 그 시작이 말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을 하기 전 단 삼 초만 생각했다면 어땠을까? 말을 아꼈더라면 그 관계는 지금도 따뜻했을지도 모릅니다. 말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노년의 말은 살아온 삶 전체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사람은 늙어서 말이 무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말로 삶의 무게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고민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말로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 말이 누군가를 살리고 있는가? 아니면 멀어지게 하고 있는가? 이제 실제로 어떤 말들이 관계를 가깝게 만들고 어떤 말들이 조용히 사람을 떠나가게 만드는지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풀어보겠습니다. 품위 있는 말투와 멀어지는 말투는 결국 말투보다 사람의 마음 상태에서 갈립니다. 그 차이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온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온도를 가장 많이 바꾸는 것이 바로 말입니다. 같은 말도 어떤 이는 따뜻하게 전하고 어떤 이는 차갑게 던집니다. 그 차이는 말의 겉모양이 아니라 말투에서 결정됩니다. 말투는 단어보다 마음을 먼저 전하는 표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경험을 근거로 자신 있게 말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봤자 안 돼. 내가 다 겪어봤어. 그래서 내가 뭘 했어와 같은 표현은 사실 걱정과 애정에서 비롯되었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단정, 판단 혹은 통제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런 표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진심은 말에 담겨야 전해집니다. 하지만 진심이 있다고 해서 그 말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가 맞는가 보다 상대가 상처받지 않았는가입니다. 말의 내용보다 전달 방식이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같은 말이라도 그건 아니지라고 하면 마음을 닫게 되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 나는 이렇게 느껴졌어라고 하면 대화가 이어집니다. 말투는 단순한 언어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태도이며 사람을 대하는 자세입니다. 똑같은 말을 해도 누군가는 믿음을 주고 누군가는 불편함을 줍니다. 그 차이는 성격이 아니라 말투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말투는 내면의 성숙과 감정 조절력에서 나옵니다. 노년기에 관계가 줄어드는 이유는 외로움 때문이 아니라 대화에서 오는 피로감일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말이 무겁거나 반복되거나 상처가 되기 때문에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말의 길이가 아니라 말의 방향이 문제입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말, 경험을 강요하는 말, 타인의 선택을 부정하는 말은 사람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말투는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말투는 기술이 아니라 성품이기 때문에 마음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내가 해줄 말이 있다는 태도보다는 이 사람이 어떤 말을 듣고 싶은가를 먼저 떠올리는 것입니다. 결국 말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어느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쁘게 말하니 내 얼굴도 부드러워지더라. 그분은 처음엔 억지로 말투를 바꾸는 것이 어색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자신에게 더 편하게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관계가 편안해졌다는 경험담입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평생 말이 많아 사람을 잃고 침묵을 배운 후에야 관계가 회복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말을 줄이니 사람들이 내 말을 더 귀하게 들었다. 말이 많을수록 가벼워지고 말이 적을수록 무게가 실린다는 이 단순한 진리는 나이를 먹을수록 더 분명해집니다. 지금부터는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나는 최근 누군가의 말에 위로받은 적이 있었나? 내가 던진 한마디에 누군가의 표정이 어두워진 적은 없었나? 말을 줄인 대신 상대의 말을 충분히 들어준 적이 있었나? 이 세 가지 질문만으로도 나의 말습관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좋은 말은 길지 않습니다. 짧지만 진심이 담긴 말, 무심한 듯 따뜻한 말, 설명보다 공감이 담긴 말이 사람을 가깝게 합니다. 관계를 지키는 건 긴 말이 아니라 짧고 품위 있는 말 한마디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연습을 통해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말을 바꾼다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을 바꿔야 할지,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천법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 순간부터 따라할 수 있는 말투의 전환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말투는 하루아침에 고쳐지지 않지만 단 하루 한 문장만 바꿔도 관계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그건 틀렸어. 라는 말 대신 나는 조금 다르게 생각해. 라고 해보세요. 틀렸다는 말은 상대의 생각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강한 표현입니다. 이 말은 곧 자존심을 건드리고 방어적인 태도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다르다는 표현은 생각의 다양성을 인정하면서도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두 번째는 내가 다 겪어봐서 아는 거야. 대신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어. 입니다. 전자는 경험을 무기로 내세우는 말이지만 후자는 공감을 전제로 둔 말입니다. 삶의 연륜이 많아질수록 조언이 아닌 공감을 전하는 말이 관계를 더 깊게 만듭니다. 특히 자녀나 후배와의 대화에서 이 차이는 치명적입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내가 뭘 했어? 대신 마음고생 많았겠다. 입니다. 결과보다 먼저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특히 상대가 실수했거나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는 판단보다 위로가 먼저입니다. 조언은 마음이 열릴 때 받아들여지지 방어적인 상태에서는 아무리 옳은 말도 거부감만 남깁니다. 말투를 바꾸는 데 있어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자기 인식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이 상대에게 어떻게 들릴지를 한 번만 생각해 보는 것. 그 작은 사전 점검이 실수를 줄입니다. 말을 바꾸기 위한 가장 좋은 연습은 내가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드는가를 스스로에게 묻는 것입니다. 이 감정적 시뮬레이션은 말습관을 바꾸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한 어르신은 어느 날 거울을 보며 이렇게 다짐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말 한마디라도 예쁘게 해보자. 처음엔 잘 되지 않았고 습관처럼 튀어나오는 말투에 스스로 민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가족들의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친구들이 먼저 말을 걸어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말투 하나가 삶의 분위기를 바꾼 경험이었습니다.
또 다른 분은 평생 말이 많아 관계에 상처를 준 경험이 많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이 많다는 건 사실 외로웠다는 뜻이었어요. 누군가 들어주길 바라며 계속 말했던 거죠. 그러면서 자신이 내린 결론은 단순했습니다. 말을 줄이니 오히려 사람들은 더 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더라. 이 짧은 경험담 속에는 노년기의 인간관계를 지키는 중요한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말은 적을수록 무게가 생깁니다. 자주 말하지 않지만 한마디씩 깊이 있는 말을 하는 사람은 신뢰를 얻습니다. 반대로 말이 많고 중심 없이 흩어지는 사람은 점점 귀 기울여주는 사람이 줄어듭니다. 이는 단순한 성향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감과 연결의 문제입니다. 품격 있는 말투는 조용함 속에서 더 빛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제안은 단 하나입니다. 하루에 한 문장만 바꿔보세요. 혼잣말도 좋습니다. 이 나이에 뭘 대신 지금부터라도 품위 있게 살자. 말해봤자 소용없어 대신 때로는 침묵이 더 큰 말이다. 이런 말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그 문장이 곧 나의 태도와 관계를 바꾸는 출발점이 됩니다. 말은 줄이되 마음은 더 전해야 합니다. 말은 짧되 진심은 선명해야 합니다. 말을 통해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줄여 나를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말투를 바꾸면 표정이 달라지고 표정이 달라지면 사람의 반응도 달라집니다. 그것이 결국 노년의 삶을 지혜롭게 만드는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감정을 드러내는데 점점 서툴러집니다. 젊을 때는 화를 내도 금세 풀리지만 노년에는 마음에 남은 상처가 깊어지고 표현하지 못한 감정이 쌓이면서 작은 말에도 민감해지곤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말보다 감정 조절이 중요해집니다. 말이 터지기 전에 감정을 가다듬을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노년의 처세에서 가장 빛나는 지혜입니다. 사람들은 감정이 격해졌을 때 두 가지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하나는 욱하고 말하는 것, 다른 하나는 꾹 참고 침묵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모두 관계에 오래 남는 찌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욱해서 말하면 후회가 남고 꾹 참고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쌓입니다. 그러니 가장 좋은 방식은 감정을 제대로 다스려 전달해야 할 말은 품위 있게 전달하고 삼켜야 할 말은 조용히 내려놓는 것입니다.
감정이 격해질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잠시 멈추는 것입니다. 말이 올라올 때 한 박자 쉬는 것만으로도 큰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삼 단계 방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첫째, 말하지 말고 한숨 쉬기. 둘째, 내일 해도 괜찮은 말만 하기. 셋째, 감정을 설명하는 말로 바꾸기. 이 세 가지를 마음에 새기면 충동적인 말이 줄고 후회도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도대체 왜 그렇게 했어? 라고 묻고 싶을 때 그 상황이 나에겐 좀 당황스러웠어 라고 표현해 보는 것입니다. 비난보다는 느낌을 말하는 것, 판단보다는 감정을 전하는 것이 진짜 소통입니다. 말투는 같아도 감정의 방향이 다르면 말의 결과가 달라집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면 듣는 사람도 나를 다르게 대합니다. 화를 내는 사람 앞에서는 누구나 방어적이 되지만 감정을 솔직하고 조용히 말하는 사람 앞에서는 마음이 열리기 마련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논리가 아니라 표현입니다. 나는 지금 속상해. 조금 서운했어. 이 짧은 문장들이 오히려 깊은 이해를 이끌어냅니다. 우리는 종종 참는 것이 성숙이라고 배워왔지만 사실은 가다듬는 것이 성숙입니다. 참는 것은 억누름이고 가다듬는 것은 정리입니다. 감정을 정리한 말은 부드럽고 단정합니다. 억누른 감정은 언젠가 폭발하지만 정리된 감정은 오히려 관계를 편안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감정을 삼키지 말고 품위 있게 풀어낼 수 있도록 말의 구조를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 어르신은 이런 경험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전에는 참다가 한 번에 터졌는데 요즘은 속상하면 그냥 조용히 말해요. 나 그 말이 좀 서운했어 하고. 그러면 오히려 상대가 놀라고 미안해하더라고요. 이분의 말처럼 조용한 표현이 오히려 더 강하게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감정은 목소리의 크기가 아니라 말의 방향으로 전달됩니다. 또 다른 분은 부부싸움에서 늘 고성을 내셨다고 합니다. 그분은 어느 날부터 싸움이 날 것 같은 순간에 조용히 방을 나와 한 바퀴 산책을 돌고 오셨다고 합니다. 말하고 싶은 것을 꾹 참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을 내보내기 전에 자신을 가라앉히는 훈련이었습니다. 그렇게 감정을 식힌 뒤에 차분히 이야기를 꺼냈더니 부부 사이가 눈에 띄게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처럼 감정을 가다듬는 말은 상대를 바꾸지 않더라도 나를 바꿉니다. 그리고 내가 바뀌면 관계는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말이라는 건 결국 자기조절입니다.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곧 말의 질을 결정합니다. 진심이 있어도 표현이 거칠면 마음은 닿지 않습니다. 표현이 다정하면 진심도 더 쉽게 닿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욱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말은 지금 꼭 해야 할까? 지금 이 감정을 설명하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 두 가지는 말실수를 줄이고 감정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그리고 이 도구는 누구에게나 익숙해질 수 있는 훈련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의 말 한마디에 깊이 위로받고 또 어떤 사람의 말 한마디에 평생 마음의 문을 닫게 됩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흔적은 사람의 마음에 선명하게 남습니다. 그래서 노년기의 말은 말투보다 더 중요한 흔적으로 남게 됩니다. 누군가의 기억에 어떤 말로 남을지를 고민해 보는 것, 그것이 진정한 품격입니다. 한 청년이 버스 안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무언가 사연이 있는 듯 보였지만 누구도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할머니가 그 청년에게 조용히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힘든 날도 지나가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그 말 한마디에 청년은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닦았습니다. 말은 짧았지만 그 순간 마음을 일으킨 힘은 아주 컸습니다. 말은 그렇게 사람을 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한마디 말이 어떤 사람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무심코 던진 그렇게 해서 되겠냐, 그 나이에 뭘 하겠어 같은 말은 때론 돌보다 날카롭습니다. 말의 날은 보이지 않기에 더 위험합니다. 누군가 상처받은 것도 모른 채 살아가다가 시간이 훌쩍 지난 후 그 말이 너무 아팠다는 말을 듣고 후회하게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노년기의 말은 설명이 아니라 인격입니다. 내가 살아온 태도와 쌓아온 감정, 그리고 관계에 대한 깊이가 모두 말에 드러납니다. 말은 내 얼굴입니다. 아무리 외모를 단정하게 가꿔도 말이 거칠거나 냉소적이면 인상이 흐려집니다. 반대로 조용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는 사람을 품어주며 그 자체로 인품이 됩니다.
그러니 이 시기에 우리는 더 묻고, 더 듣고, 더 짧게 말해야 합니다. 말이 적다고 침묵하는 것은 아닙니다. 품격 있는 말은 침묵과 함께합니다. 꼭 필요한 순간에 꼭 필요한 말만 전하는 사람은 존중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 옆에는 늘 사람들이 머뭅니다. 관계는 결국 말의 무게를 통해 유지됩니다. 그분 말은 항상 짧고 따뜻했어. 이렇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나이 들수록 말이 많아지면 의심을 사고 말이 줄어들되 정돈된 언어로 진심을 전하는 사람은 존경을 받습니다. 화려한 언변이 아니라 마음이 담긴 말이 결국 인생의 끝에서 진짜 흔적을 남깁니다. 말을 줄이는 건 외로워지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말을 줄이는 건 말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말은 줄이되 의미는 더해지고 말은 짧아지되 신뢰는 깊어져야 합니다. 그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지탱하게 할 수도 혹은 영영 멀어지게 할 수도 있다는 걸 우리는 누구보다 많이 경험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제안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 말 한마디만 따뜻하게 바꿔보세요. 아침에 가족에게 잘 잤어? 대신 몸은 좀 어때? 라고 말해보세요. 친구에게 왜 연락이 없었어? 대신 보고 싶었어 라고 말해보세요. 같은 내용이지만 말투가 달라지면 감정이 달라지고 감정이 달라지면 관계가 달라집니다. 노년의 말은 짧을수록 품이 있고 적을수록 존중받습니다. 진심이 담긴 말은 굳이 길지 않아도 충분히 전달됩니다. 따뜻한 말은 늘 여운을 남기고 그 여운이 사람의 마음을 붙잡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떠올릴 때 그분은 말이 짧았지만 마음이 컸어. 이렇게 기억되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조용한 하루 속에서 단 한 문장만이라도 품위 있게 말해보는 것입니다. 그 말이 오늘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도 있고 내일 당신의 삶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말은 곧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말은 앞으로도 누군가에게 잊히지 않을 얼굴이 됩니다.